네, 안녕하세요. 대치명인 후곡캠퍼스에서 주엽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를 담당했던 박재형입니다. 영어 총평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객관식 같은 경우 스물두 문제로 팔십 점, 서술형은 네 문제로 이십 점 나왔고요. 서술형 문제가 그다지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난이도가 조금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출제 범위는 수능 감잡기 이, 삼, 사, 육 강이 들어갔고요. 교과서는 한 과 들어갔습니다. 출제 범위 같은 경우는 이제 교과서 한 과 들어간 건 주엽고 특성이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유형별 점수는 일단 객관식을 보실 때 수능 감잡기는 열여덟 문제, 교과서 문제는 네 문제가 나왔고요. 서술형 같은 경우는 수능 감잡기가 세 문제, 교과서 문제 한 문제로 교과서의 문제 비중이 확실히 적었다를 알 수 있겠죠. 자, 난이도 같은 경우 일단 말씀드리면 중상에서 상이었습니다. 왜 그러냐면 교과서에서 냈던 문제나 혹은 수능 감잡기에서 냈던 객관식 문제들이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어요. 그 이유는 어휘의 비중이 되게 높았다. 그래서 어휘를 많이 챙겨가셨으면 점수를 높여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근데 그와 반대로 어법 문제는 그다지 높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어법 문제 좀 까다롭게 다중 선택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 문제는 조금 타개하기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총평을 좀 더 말씀드리면요. 어, 제가 봤을 때는 주엽고에서 이번에 힘을 실었던 건 어법보단 어휘 힘을 많이 실었기 때문에 어휘를 많이 알고 있는 친구가 점수를 많이 가져가는 그런 부분이 됐을 것 같고요. 서술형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문제 일, 이 번 같은 게 배치는 좀 괜찮은데 뒤에 삼, 사 번 문제가 좀 많이 난해했습니다. 근데 사 번 같은 경우는 어법 문제였기 때문에 그래도 어, 이 정도 수준은 그래도 풀 수는 있었다, 건들 수는 있었다를 볼 수 있겠죠. 기말고사 준비 전략은요, 이제 기본적으로 어휘의 비중이 좀 높아질 것 같습니다. 또한 어법의 비중도 높아지겠죠. 일치불일치 문제가 그다지 많이 들어오진 않을 것 같고요. 대신 어, 이제 주제 제목 요지 같은 경우는 보기양 선택에서 어휘를 잘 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어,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주엽고 일 학년 총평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